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O는 두 대각선의 교점이라 그랬어. 그때 EG와 FG가 요거 EG와 FH가 모두 점 O를 지난대. 그때 요 EFGH 어떤 사각형인지 구하세요 그랬네. <clears throat> 자, 우선 이게 평행사변형이야. 그지? 그러므로 이 길이, 요 길이 OA의 길이와 OA의 길이와 OC의 길이는 같아. 그쵸? OA의 길이와 OC의 길이는 같을 거고, 그 다음 이제 여기랑 여기는 맞꼭지각으로 같을 거고, 그죠? 여기 여기 같고 여기 여기 같고, 평행이기 때문에 억각, 이 각과 여기를 x라고 한다면 여기도 x가 될 거야. 그치? A, S, A 합동이네요. 누가? 삼각형 AOE와 AOE와 AOE, COG네요. 그죠? 삼각형 COG. 얘네가 무슨 합동이죠? A, S, A 합동이 되겠다. 그러므로 합동이므로 이 O의 길이와 OG의 길이가 같을 거야. 지금 여기와 여기가. 아, 이 사각형의 대각선 중에 요게 2등분이 됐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. 그죠? 자, 같은 식으로 이건 하진 않을 거야. 이쪽을 보는 거야. AOH. AOH와 같은 식으로 요 OFC도 뭐다? 합동이다. 같은 ASA 합동이 될 거야. 똑같은 방법이야. 그러므로 OH와 OF도 같을 거야. OH와 OF도 같을 거야. 이 말은 두 대각선이 서로 2등분하는 거니까 뭐다? 아, 평행사변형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다. 그지?